자, 여러분 2016년 1회 문제죠. 기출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문제인데요. 21번부터가 인사 시뮬레이션입니다. 여러분 그 인사 시뮬레이션 데이터들은 여러분 프로그램을 그 해당 연도 출제됐던 연도 여기에는 1회는 2015년 프로그램을 열어서 우리가 입력을 해봐야 프로그램이 다 시뮬레이션이 열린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연습하시려면 해당 연도인 여기 프로그램은 15년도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셔서 여기에 프로그램을 입력을 해봐야 시뮬레이션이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하는 방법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 퇴직 기준 설정의 퇴직금 계산식 기준을 확인하여 아래 보기의 정보에 따라 퇴직금을 계산하시오. 원단위 미만 금액은 절사한다. 월급여, 상여, 월상여, 월연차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것을 평균 임금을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퇴직금은요, 평균 임금에다가 곱하기 30 한 달치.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근무일수가 총 근무일수가 949 곱하고 나누기 1년 365 하면 그것이 바로 뭐가 나온다? 상여금이 나온다. 퇴직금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퇴직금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퇴직금을 계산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퇴직금 정산관리라고 프로그램을 들어가 봅니다. 퇴직금 정산관리 말입니다. 퇴직금 정산관리 더블 클릭합니다. 퇴직금 정산관리. 퇴직금 정산관리에 여러분 퇴직금 기준 설정이라고 보일 거예요. 더블 클릭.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하단에 계산식이 나왔어요. 계산식이 3개월의 급여 플러스 3개월간의 상여 플러스 3개월의 연차, 그렇게 해서 나누기 3개월 하니까 그게 3개월 근무 일수를 우리가 며칠로 나눠주면 됩니까? 3개월은 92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1월 31일, 2월 28일, 3월 31일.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날짜를 92일로 나눠주니까 답은 여기 3개월 근무일수가 지금 문제에서는 주어졌어요. 92일로. 그러면 여러분 3개월의 급여가 얼마냐면 1개월에 240만원 그랬습니다. 여기다가 요거 공식 적어놓으세요. 평균 임금 곱하기 30 곱하기 근무일수 나누기 365. 그래야 여기에 평균 퇴직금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문제를 보면 자, 여기 나왔죠. 그러면 240만원 곱하기 3개월 해보세요. 그러면 720만원 나오죠. 그 다음에 월 상여금 월 한 달에 65만원으로 해놨네요. 곱하기 3개월 해봐요. 그러면 105만원. 195만원인가? 195만원, 3, 68, 3, 55. 195만원 나오죠. 월 연차 3개월 곱해봐요. 66만 1,800원. 요걸 전부 다 3을 곱해갖고 나누기 92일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981만 1,800원 나누기 며칠? 92일 하면 평균 임금이 얼마 나오냐면 10만 6,650원이라는 평균 임금이 나와요. 10만 6,650원이라는 평균 임금. 평균 임금이 10만 6천 얼마 나온다고? 650원. 곱하기 그 한 달치로 합니다. 곱하기 30. 거기다가 곱하기 총 일수가 근무일수가 949 나누기 1년은 365. 그러면 831만 8,700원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계속 앞으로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3개월씩을 곱해서 3개월 근무 일수를 나누면 평균 임금이 나온다. 그래서 평균 임금에다가 31을 곱하면 30을 곱해서 어떻게 한다? 총 근무 일수를 곱하고 나누기 365를 나눠주면 답은 831만 8,700원이라는 퇴직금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퇴직금을 이렇게 계산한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다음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2016년 1월, 1월 동그라미, 지금 현재 2016년 1월 기준이고 과장 직급 호봉을 새로 인상하여 적용하려고 한다. 과장 직급의 2015년 1월 기준으로, 그걸 기준으로 기본급의 12%, 그 다음에 급호수당의 6%씩 일괄 인상하여 과장, 그랬을 때 과장 급호봉의 호봉 합계는 얼마냐 그랬어요. 이것은요, 여러분 기초 환경 설정에 호봉 테이블 등록으로 합니다. 기초 환경 설정에 호봉 테이블 등록으로 가자고요. 기초 환경 설정에 호봉 테이블 등록. 자, 기초 환경 설정 가보고요. 호봉 테이블 등록 더블 클릭. 그러면 과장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제 과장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2015년 1월로 되어 있는 걸 여기다가 호봉 이력란에다가 적용 시작 연월일을 2016년 1월을 입력합니다. 2016년 1월 여기다가 직접 입력하면 종료 연월일은 자동으로 생성된다고 그랬죠? 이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상단에 호봉 복사 메뉴로 옵니다. 호봉 복사 와서 직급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선택해요? 과장. 그리고 이 과장 걸 직급을 선택할 건데 2015년 매도를 기준으로 하라고 2015년 1월 걸 기준으로 하래요. 그래서 여러분 적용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요, 호봉이 복사가 된 거고요. 호봉이 복사가 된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할 게 뭐냐? 그것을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여기에 복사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요걸 기준으로 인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상단에 일괄 인상이라는 메뉴 보여요? 일괄 인상이라는 메뉴가 보이죠? 일괄 인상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급에다가는 여러분 몇 퍼센트? 12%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급호수당에는 다 같이 몇 퍼센트? 6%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괄 정률 적용을 눌러주면 됩니다. 정률 적용 눌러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일괄 인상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물어본 것은요, 과장, 메토봉, 구호봉, 구호봉의 합계를 물어봤습니다. 호봉 합계 이거거든요. 그래서 322만 3천원이 이렇게 해서 생성된 거예요. 자, 여러분 인사는 시뮬레이션이 여러분 과거 기출문제를 풀 때에는 반드시 그 해당 연도의 프로그램을 다시 설치해야만이 생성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깔기 싫으면 어떻게 하는 건지, 어디로 가서 반영을 어떤 방법으로 하는 건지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22번까지 해봤어요. 그 다음에 23번 문제도 봅니다. 요것도요, 여러분 해당 연도로 가지 않으면 여러분들 에러가 뜰 거예요. 그래서 자, 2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처음에 할 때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23번 문제 봅니다. 모든 사업장의 2014년도 계속 근무자에 대한 연말정산 작업 현황을 확인하고 연말정산 작업을 진행한 모든 계속 근무자의 공제 현황 동그라미, 공제 현황의 결정소득세 및 차감징수소득세 합계 금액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계속 근무자, 여러분 연도를 보세요. 2014년도에 동그라미 치고요. 계속 근무자는 연말정산 작업할 때는 여러분 2014년 13월로 오셔야 됩니다. 연말정산 현황 메뉴를 옵니다. 연말정산 현황 메뉴에 여러분 2014년 13월로 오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메뉴를 들어가 볼까요? 프로그램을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어디로 가야 한다 그랬어요? 연말정산 현황 메뉴로 와야 한다고요. 연말정산 관리에 연말정산 현황 메뉴가 보이나요? 더블 클릭하시면 연말정산 현황에 정산연월일이 2014년 13월로 오시고요. 그리고 입력 현황이 있고 바로 옆에 공제 현황이 있지요. 공제 현황이 있고 종전근무지가 있고 이런 것은 지금 볼 필요 없고, 여기서는 공제 현황에 오셔가지고서 여기에서 곧바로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서 묻는 것은 뭐예요? 차감 결정소득세와 차감 징수소득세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러고 드래그로 쭉 올려줘야 돼요. 드래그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차감소득세가 나왔네요. 쭉 내려보면 자, 결정세액이 여기 나왔네요. 결정세액의 소득세가 있고 그거의 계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207만 3,572원이라는 금액이 소득세 결정세액이고요. 그 다음에 기납부가 나와 있고 최종적으로 오른쪽으로 더 이동하면 차감징수 세액 소득세가 여기 나왔죠? 쭉 밑에 내려오면 마이너스 770만 5,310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해당되는 답은 몇 번입니까? 예, 1번입니다. 자, 여러분 1번부터 3번까지 해봤는데 요것이 처음 할 때는 쉬운 게 아니에요. 요것만 세 개의 문제만 완벽하게 숙달을 지금 하실 필요가 있어요. 더 이상 하지 말고 1번부터 3번까지만 숙달을 해보시기 바랍니다.